왔어 이제.
아, 뭐야?
뭔 일 있나?
그러게.
어, 주변에 뭐가 있나?
김재현이 그 뭐냐? 가 맛있던데.
음.
너무 사는데?
응?
나중에 먹을 게 없어.
어?
나중에 먹을 게 없다고.
주선이 최고야. 와.
찍어 먹어, 이거 찍어 먹어. 찍어 먹어. 한 잔, 한 잔만 더.
와.
어?
와.
왜, 왜? 왜?
아, 형도
뜨거워.
당연히 뜨겁지. 어. 다음은 조심해. 다음부터는.
와, 와, 와.
응.
와.
응.
이거를 여기다가
어, 뜨거워.
이거
내 여자 안 말한 거야?
어?
까봐.
이게 형아 거일 수 있지.
아니야, 이거 키우잖아.
있긴 해.
와, 휴지가 없는데?
어, 뭐야.
음. 그거야?
오.
나도 이거야.
이거
일단 놔둬, 일단 버려.
나 이거 스마트워치 지금 껴도 돼?
어, 해도 돼.
어, 연동 연동해야 되잖아.
연동을 해야 되는데 내가 차고 있을 때 차고 있는데 근데 배터리 충전이 됐- 됐을까 모르겠다.
돼 있을걸?
자석일 것 같은데?
그여 그 여기 끼우는 거야.
아, 아니, 아니, 아니.
그 여쪽
자석 같은
자석 아니야.
아니.
뭐야 이게?
그냥 여기 놔두자.
어, 나중에 나중에 한번 찍어봐.
충전이 됐을 것 같아.
여기 이거 넣어, 이거 넣어, 이거.
딱 맞을걸?
음.
확실히 느낌이 다른데?
그지? 배터리가 없어서 안 켜지나 보다.
근데 어차피 이거 그 거기 가서 배터리 될걸?
어, 충전기 가져가. 그거. 잘 챙겨. 박스 버릴 거야.
가방에 넣어놓을 가방.
박스 버- 버리지 말고 박스로 와. 아빠 저 박스 줘.
저 낙산 비치에서 한번 찍자, 다음 사진. 됐어? 하나, 둘, 셋.
괜찮아?
왜 저기가 있는 거야 대체?
위에 온다.
배가 좋다.
어. 오.
아, 저기 안에 있네.
어?
누가?
준이야, 바닥에 대고 있는 거 맞지? 어. 어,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해. 감아, 천천히. 또 쭉 올리고, 또 쭉 올리고, 감고. 감고, 감어, 감어, 빨리 감어. 그렇게. 어. 또 쭉 한번 올리고, 감어. 또 쭉 올리고, 감어. 겨드랑이 끼고, 겨드랑이 끼고. 옳지, 해. 계속. 아파.
어, 근데 똑같은 거다.
<laughs>
근데 내가 더 큰 거야.
제가 맛있어. 아, 잘했어. 준우 천천히 감어. 쭉 올리고 또. 쭉 올리고 하고 감고 또 쭉 올려. 어? 자, 준우 해봐. 어? 준우 해봐. 없어? 없네? 어?
서로가 맞춰버렸다. 우와.
와.
두 개. 연속 두 개.
주... 나왔어?
안 나네.
아, 아니야, 뭐 미안해요. 몇 마리야?
꽤 많네. 열 마리 넘는데?
나랑 가는 이래.
네, 남영호요.
네.
예.
네?
가져가서 이- 금방 먹어야
아, 네, 그럴게요.
만 오천 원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 됐어?
어.
어, 금방 했네.
그럼.
맞춰봐, 이거 뭔지.
잠이 들겠어.
이.
잘 나와요.
여기는 오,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어, 당신 먹어봐봐. 진짜 맛있다.
응, 먹을게.
내가 회를 안 먹어봐서 몰라.
음.
맛있어?
나 진짜 모르겠어.
근데 매웠나 보다.
자,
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내 핸드폰 너무 거잖아.
왜?
웨이팅 해야 돼?
영어를, 영어를 써.
그럼.
공깃밥이 밥, 동.
그러니까 밥통 여기 공기? 이게 공기라 그래. 왜?
공기 이거 이거 갖고 갈 수 있어?
왜? 가져가면 안 되지.
먹어봐, 얘들아.
우리는 여기 담겨져 있는 밥만 사는 건데.
우리 그거 우리 전병 안 넣어.
여기 간장을 섞은, 섞는 거야.
어때? 맛있어?
이거 이렇게 들어가
그냥 먹어도 돼.
아니, 숟가락을 퍼서 먹어야지.
맛있어? 음, 맛있네. 진짜 맛있다. 오, 맛있어?
무슨 나오지?
음, 너무 짠? 어, 먼저 먹어.
나 이제 엄마랑 아빠가 먼저 다 먹어.
어,
엄마 어제 다 먹었다 그러지
어, 다 먹었어.
어?
좀 남겼어.
뭘?
해. 여기 놔뒀잖아, 아빠가.
회 거의 다 먹었어.
이거는 진짜 하면 대박인데. 구 나누기 육 나누기 삼 나누기 팔 나누기 오 나누기 이는
기다려봐. 구 나누기 육?
어 아니 구, 구 나누기 육 나누기 삼 나누기 팔.
나누 이. 그니까 그니까 기다려봐.
현이야, 준비 운동! 준비 운동 해야지, 준비 운동! 준비 운동 안 해?
아, 미안해.
이제 하나보다, 하나보다.
아이고.
줄 서봐, 줄 서봐, 줄 서봐. 어우.
뭐야?
우와, 우와.
와, 시원하다.
오.
시원하다. 여기 물 하나 여기 그 우동 그, 그 우동 우동.
맞아, 맞아. 떡볶이도 사 먹고 하는 데잖아.
그러니까 요, 이런 게 제일 맛있어.
어. 먹고 싶어? 먹고 싶으면 얘기해.
먹고 싶어.
어?
좀 먹.
지금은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 알았어. 잠깐만. <laughs> 자, 찍어줄게. 하나.
아, 저건 커피가.
들어와. 근데 중요한 건 그래야 오실 때 안 추워. 이상하다. 여기 뒤에 들어갔다 보니까 안 춥다.
어, 맞아. 안, 안 추워.
콜라.
어디?
콜라.
알았어. <laughs>
내가 콜라. 내가 콜라.
하나를 같이 먹어.
엄마 콜라 싫어하자.
다 다시 먹지 마. 무슨 안 먹을 거야, 그냥?
어? 나눠 먹을까? 나눠 먹을래? 나눠 먹을래?
알았어?
나 이거 내가 해도 돼 이거?
어? 어, 그거 하면 네가 해. 근데 아직 입질이 안 왔어.
이거 작은 거네.
아, 자꾸 니네만 잡혀.
세 명, 어.
<laughs> 오빠는 사진 찍어줄게.
걸린 거지, 그건 입질이 아니고. 바로 소리도 안 들려.
응.
물 소리가 들려야지. 한 거는 먹어야 돼. 한 거는 가져가야 돼.
오빠 현우 보고 해보라고 하자. 현우 해봐. 현우야 해. 응. 응. 현우가 잡아 끌어올라봐. 어.
엄청 깊이 있네.
아, 걸렸다. 어. 걸렸다, 걸렸다. 준호 절로 가, 그러면.
너 이거 먹고.
어, 준아, 나, 어, 찍었어.
이거 엄마랑 아빠랑 먹어.
여기. 어?
당신 하나 먹고 이제 두 개씩 먹어.
아니야, 오빠 먹어. 새우튀김. 응. 좀 식혀서 먹어. 너무 뜨거워. 맛있어?
엄마 별로야.
그래? 준우는 어때? 맛있어?
근데 그, 어, 왜, 내 생각에는 왜 이렇게 넓혔는지 알겠다.
이것도 백구십 원.
최, 최대한 넓힌 거.
왜?
왜냐면은, 비상구 쓰는 게 돈이 들 거 아니야.
그치. 비상구 만드는데 돈 들지. 그리고 비상구 많이 만들면 또 이게 위험하기도 하지. 더 중간중간에 비워야 되는데. 그러면 거기가.